정책을 알면 돈이 보인다. 정책은 머니, 혜택은 머니. 올해부터는 처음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가 시행됩니다. 한국형실업부조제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취업을 원하는 청년과 장기실업자, 경력단절여성과 저소득구직자, 그리고 특수형태근로종사자는 올해부터 국민취업지원제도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십오 세 이상 청소년부터 육십구 세까지 성인 가운데 가구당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, 재산이 삼억 이하면서 최근 이 년 이내 백 일 또는 팔백 시간 이상의 취업 경험이 있는 분들은 요건 심사를 통해서 육 개월 동안 오십만 원의 구직촉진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고용센터 담당자와 함께 심층 상담을 하고 개인의 취업 능력에 따라 취업 계획을 세웁니다. 취업에 필요한 직업훈련과 일 경험, 복지 서비스 연계, 취업 알선 등 구체적인 취업 지원을 마련하며 구직 활동을 지원합니다. 육 개월이 조금 짧다고요. 참여자가 희망하는 경우에 한해서 육 개월을 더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. 또 기간이 종료되더라도 취업하지 못한 분들에게 계속 취업 정보를 제공하고 구직 활동을 지원합니다. 참여자가 취업에 성공하면 근속기간에 따른 취업 성공수당 백오십만 원도 별도로 지원합니다. 와우! 취업도 하고 성공수당도 받으면 두 배로 기쁘겠네요. 그리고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의 특정 계층으로 월 이백오십만 원 미만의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나 영세 자영업자는 직업훈련과 같은 구직활동을 할 때 발생하는 비용의 일부를 취업활동 비용으로 지원하니까요. 꼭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신청하냐고요? 본인이 직접 거주지의 고용센터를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실제 지난 일월 십일 기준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의 신청자가 십삼만 구천육백여 명이었다고 합니다. 청년 신청자가 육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중장년층이 그 뒤를 이었다고 하네요. 여러분, 우리 모두 파이팅 하자고요!